자, 해서 오늘 이제 그 수투 저번에 숙제 범위 질문 받고 이제 진행할 건데 지금 영상에 올라오는 것들은 금요일날 질문 처리 안 합니다. 그래서 자, 꼭 영상 보고 고칠 거 고쳐 오시고 응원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답 조사는 금요일에 일괄로 할 테니까 오늘은 그냥 질문 그냥 하나하나씩 받을게요. 알겠죠? 시간 되는 대로 받고 마무리합시다. 그리고 지금 뭐야, 한동안은 계속 해체 개념으로 그 문제 풀 거야. 그래서 우리가 미리 할당원들 뭐야 문제를 준비해서 할 테니까 수업 시간에 그 맑은 정신과 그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방송만 합시다. 알겠죠? 그래서 뭐야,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뭐야 이쯤 되면 모의고사 훈련이 이제 뭐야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돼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계속 계속해서 모의고사 문제는 풀릴 건데 이렇게 시간 내서 같이 할 때 여러분들 탐구해보시고 특히 나눠준 문제들은 어떻게 해서든 풀 수도 있게끔, 알겠죠? 연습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일단 우리 부정적분과 정적분 저번에 우리 여기서부터 진행했죠? 질문 받을게요. 몇 번부터? 질문합시다.
178.
178번.
79.
179. 또 아마도 이렇게 두 문제 풀면 끝날 것 같아요. 그러면 세훈이 어디 있어?
85.
85? 85 또 틀린 사람 있어? 맞았어? 다시 우리 첫 번호가 몇 번이지?
18.
어?
78.
178, 179.
그러면 아니 그 질문 첫 번호 아니라 숙제 첫 번호.
78이요.
178.
78.
아, 그래서 첫 번호부터 들었어? <laughs> 자, 78번 질문하고 싶은 사람. 78번 없어요. 자, F는 0의 3차 함수를 다룰 건데 0은 1인 자, 3차 함수 fx에 대하여 라고 나와 있고 그 다음에 gx가 뭐라고 나와 있어? integral 마이너스 x에서 x까지의 ft dt예요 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잖아. 그쵸? 자, 여러분들 우리가 함수를 정적분하는 상황에서 자, 적분 구간의 양끝이 절대값이 같을 때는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됩니다. 자, 자, 양 끝에 절대값이 같을 경우, 물론 부호까지 같으면 무조건 0이니까 0 하고 넘어가시면 되죠. 그치? 자, 이 같으면 어떻게 해석하니? 우리는 바로 뭐야? 우함수, 기함수 해석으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특히 우리가 포커스 맞춰야 되는 건 우함수야, 기함수야? 기함수 찾기에 눈을 켜고 찾아줘야 돼. 왜? 우리가 만약에 우함수인 fx에 대해서 만약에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fx dx를 구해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우함수라는 건 좌우 대칭인 함수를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한쪽만 구하고 두 배 해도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었지? 그러니까 그냥 2 한 다음에 그냥 0부터 a까지의 fx dx야 라고 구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내가 기함수인 gx를 만약에 건드리는 상황이 나오잖아? 그쵸? 자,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gx dx의 값은 뭐가 나올까?
2 곱하기.
자, 원점 대칭이니까 정적분했을 때 부호가 거꾸로 나오시겠지? 이거 뭐가 나온다? 0이 나옵니다. 하니까 우함수는 계산이 간단해지는데 기함수는 계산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어떤 어려운 기함수가 나오더라도 기함수인 게 밝혀지면 사라지겠죠? 그쵸? 그러니까 기함수 찾기에 우리가 눈을 켜고 달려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알겠죠? 그 어떤 함수가 우함수고 어떤 함수가 기함수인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할 텐데, 자, 우함수의 예시 간단하게 들면 어떤 거 있어? x의 2n승꼴 함수는 우함수구나 라고 볼 수 있고, 어차피 우리가 초월함수는 미분적분 안 할 거니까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되겠죠? 자, 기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e의 x에 자, 2n-1승꼴의 함수면 우리가 기함수겠습니다 라고 볼 수 있겠지? 그죠? 왜 안 보여?
아니, 보여요.
앞으로 와.
아니, 괜찮아요.
아! 자, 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럼 봐봐. 결국 우리가 자, 3차 함수 fx를 최고차항계수 나와 있나? 안 나와 있죠?
네.
자, cx 플러스 1에 자, 이렇게 넣었을 때 결국 이 식이 어떻게 나와? integral 마이너스 x에서 x까지 한 다음에 자, at 세제곱 플러스 ct 플러스 bt 제곱 플러스 1에 dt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으시겠지? 자, 이렇게 우리가 차수를 바꿔서 쓴 이유가 뭐냐면, 자, 앞에 있는 이놈은 어때? 둘 다 홀수차항이죠? 그치? 그럼 얘네들은 기함수인 게 자명해. 그럼 기함수를 찾아보면 어떻게 하라고? 그냥 없애버리라고. 알겠죠? 그래서 기함수는 계산할 필요가 없다 라는 얘기 물고 진행을 하시면 결국 어떻게 문제를 끝낼 수 있어? 자, 2에 한 다음에 0에서 x까지 한 다음에 뭐라고 쓸 거야? 자, bt제곱 플러스 1에 dt야 라고 쓸 수가 있으시겠죠? 그쵸? 이건 그러면 어때? 3차하고 1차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이제 문제를 해석해라 라고 돼 있는데 뭐 한번 식을 써보면 자, 3분의 2b 2b 자, x 세제곱 플러스 한 다음에 뭐라고 쓰면 돼? 2x 이런 식으로 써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정적분한 결과야. 자, 그럼 결국에 우리가 gx도 지금 어때? 홀수차항밖에 없는 함수가 돼버리지? 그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gx는 한 다음에 3분의 2bx 세제곱 플러스 2x 이런 식으로 쓴다면 결국 gx도 무슨 함수다? 기함수다 라고 얘기하고 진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럼 보자. 기역부터 봅시다. 자, gx가 이거라는 건 무슨 말이니, 문자?
Y축 대칭. 아, 기함수.
그쵸? 이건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알겠죠? 지금 이 시점에서 이거 헷갈리면 문제 안 돼. 알겠지? 자, 뭐야, gx가 기함수니? 라고 물어본 거죠? 그럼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맞아요.
맞죠? 처음에 내가 기함수라고 얘기하고 왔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얘기하고 있어? 니은 하면 자, f prime x가 뭐라고 돼 있어? F prime 마이너스 x랑 같다는 얘기지? 그쵸? 자, 이 말인즉슨 무슨 말이야?
Y축 대칭.
그죠? Y축 대칭 우리가 그걸 뭐라 불러?
우함수.
우함수라고 부르지. 자, f prime x가 우함수이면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쵸? 자, 그럼 f prime x가 우함수란 얘기는 fx는 어떤 함수일까?
원점 대칭.
아닌데.
키야.
아닌데. 원점 대칭 기함수 같은 말이잖아.
그러네.
아, 이거 한 적 있는데? 이거 우리 그 뭐야, 이렇게 멤버 있을 때 한번 했었을 거야. 그 내가 접선의 방정식 쭉 달린 날. 그때 언급했던 내용인데. 자, 다시 x는 0대칭이지? 그쵸? 자, 어떤 함수가 도함수가 x는 0의 대칭 함수일까? 라고 물어보면 봐봐. 우리 선대칭인 함수, 미분에서 선대칭인 함수 나려면 원래 함수가 무슨 함수여야 돼?
점대칭.
점대칭이라 했지. 그쵸? 자, 그래서 우리 뭐라 그랬어? m, n의 대칭인 함수, m, fm의 대칭인 함수는 미분하면 x는 m 대칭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우함수가 아니라, 아니, 기함수가 아니라 무슨 얘기 해줘야 되냐면 봐봐. 자, fx가 무슨 함수여야 돼? 0, f0의 대칭이어야만 도함수가 x는 0의 대칭인 우함수가 나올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알겠죠? 자, 그럼 봐봐. 0, f0의 대칭인데 우리 f0이 뭔지 알지? 그쵸? 자, 그럼 봐봐. 이 함수는 어떻게 만든 거야? 0, 0의 대칭인 함수, 기함수라 그러죠? 자, 대칭인 함수를 어떻게 움직인 거야?
Y축 방향으로
함수를 자, y축의 방향으로 얼마큼 움직여야 fx 같은 모양이 되겠어?
1.
그래, 방향으로 1만큼 움직여야 우리가 fx 같은 함수가 될 수 있지? 그럼 기함수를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키라는 얘기죠? 그죠? 그렇다는 건 fx가 모양이 어떻게 생겼다는 얘기니? 기함수를 평행이동시킨 함수니까 짝수차항이 있으면 안 돼? 안 돼? 안 되지. 거기 그런 홀수차항만 있는 함수에다가 1 더하면 그게 뭐야? 0,1의 대칭 함수가 되는 거라고. 들었니? 자, ax 세제곱 플러스 자 bx제곱이 없이 뭐야? cx 플러스 1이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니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조건을 해석을 해가지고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걸 물어보는 거야. 그 대칭성 파악 다시 해줘야 되는데 이거 한번 다시 보고 갑시다. 자, 도함수와 대칭성이라는 주제로 얘기할게. 이거는 그냥 도함수 정의식 써가지고 증명하면 끝인데 괜히 손만 아프니까 일단은 그렇다라고 얘기하고 끝날 겁니다. 알겠죠? 자, 도함수와 대칭성. 자, 처음에 무슨 얘기 했냐면 자, m, n. 근데 우린 도함수를 다룰 거니까 자, 끊어지면 안 되니까 fm이라고 쓸게. 자, 0, m, fm의 대칭인 함수를 미분하면 어떤 함수가 나온다고?
Y, 아니 그 Y는 M의 대칭.
Y는 m?
아, X는 M의 대칭.
m, <laughs> 그쵸? 자, x는 m의 대칭인 함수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미분하면 나온다고 그랬지? 그쵸? 그쵸? 그래서 자, 여기 미라고 쓸게. 그럼 반대로 x는 m의 대칭인 함수를 어떻게 하면? 적분하면 m, fm의 대칭인 함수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선대칭인 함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고? X는 m의 대칭인 함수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그랬어?
기울기.
기울기. X는 m의 대칭인 함수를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 그랬어?
M, M 대칭.
그래, m, 0 해서 우리 항상 대칭의 y좌표가 0인 거 기억해줘야 돼. 그래서 이런 함수가 나온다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 그럼 다시 자, x, 선대칭인 함수를 미분하면 x축 위에 있는 점의 대칭인 함수가 나와. 그쵸? 다시 그러면 x축 위에 있는 점의 대칭인 함수를 적분하면 뭐가 나온다는 얘기야? X는 m의 대칭인 함수가 나옵니다 라고 볼 수가 있으셔야 된다고. 그쵸? 여기까지 괜찮아? 자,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하나 더 여기다가 좀 그 코멘트를 달면 어떤 얘기까지 할 수 있냐? 봐봐. 자, x는 m의 대칭인 함수고 미분 가능하잖아? 그럼 이때 f prime m은 항상 뭐가 돼야 될까?
m, 0 대칭이라고 했지? F'이. 그쵸? 그러니까 f'는 언제나 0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되시겠죠? 그래서 자, 대칭축에서 언제나 봐봐. 만약에 얘가 기울기가 0이 아닌 채로 들어오잖아? 그럼 어떻게 돼? 뒤집히면서 나와야 되니까 무조건 미분 불능점이 생기지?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를 할 때는 자, 대칭축에서의 미분계수는 항상 뭐다? 0이다 라는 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억해. 알겠지? 다시 그럼 봐. 도함수가 x는 0의 대칭인 함수니까 원래 함수는 0, fm에 대해 대칭인 함수여야 되는 거죠? 그죠? 0, fm에 대해 대칭이려면 기함수를 평행이동시켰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니까 이차항만 없으면 되겠어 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알겠죠? 그럼 결국 이거이면 이라고 문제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b가 0이라는 얘기죠? 그치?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 G1이 2냐고 물어봤지? 그쵸? 자, G1이 2냐고 물어봤는데 우리 봐봐. 이때 GX는 뭐가 되니? 원래대로라면 이 3분의 2bx 세제곱 플러스 2x가 돼야 되는데 지금 b가 0인 상황을 준 거잖아. 그러면 gx는 뭐야? 그냥 2x지? 그쵸? 그러니까 어때? g1은 2다. 맞는 말 틀린 말?
맞아요.
맞는 말 하고 디귿 맞습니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봅시다. 자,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 자, G1이 뭐라고 돼 있냐? 0이라고 돼 있어 라는 얘기는 결국에 뭐야? 자, 3분의 2b 더하기 2가 뭐다? 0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G1이 0이란 얘기는 B가 뭐란 얘기야? 마이너스 3이란 얘기로 봐도 되는 거죠? 그죠? 자, B가 마이너스 3이야 라고 우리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니까 자, 이거 바탕으로 문제 풀어봐 라고 돼 있는 거죠? 자, 그럼 integral 0에서 1까지 gx dx라는 놈은 결국 뭐가 되는 거니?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2x dx가 되는 거니까 이거 잘 계산해주면 뭐가 나올 텐데, 자, 분모에 4분의 깔리면 과연 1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딱 봐도 안 되지. 그냥 안 된다고 하고 넘어갑시다. 이거 뭘 계산해. 그죠? 4분의 처리 못합니다. 해서 노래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답 3번이겠지 그러면? 해서 178번 넘어갈 수 있고, 자, 여러분들, 자, 이 식 다루는 거 잘 다뤄야 돼. 봐봐. 요거를 이걸로 바꿔내는 게 난 이 문제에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좀 단순 계산 문제인 것 같고 디귿은 조금 이제 심심한 문제였는데 니은이 제일 중요한 키워드라는 거 알고 가요. 알겠죠? 넘어가. 또! 자, 179번 질문하고 싶은 사람. 오케이, 그럼 179번 몇 시야 근데 지금?
55분.
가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테니까 자, 남은 거 더 고쳐보시고, 그리고 우리 금요일까지 준 범위 해서 우리 금요일 다시 할 거야. 178번은 금요일날 안 풉니다. 알겠죠? 안녕.